겨울이불 그냥 다 두껍고 무겁기만 하다고 생각하셨나요? 오늘 제 영상을 보시면 생각이 완전히 바뀌실 겁니다. 깃털처럼 가벼운데 훨씬 따뜻한 구스 이불부터 전기장판 기능이 합쳐진 신기한 이불까지 여러분의 겨울을 업그레이드해줄 최고의 제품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구매 팁 세 줄 요약부터 제품 추천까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겨울이불 고르실 때는 먼저 가성비 좋은 솜이불인지 가볍고 따뜻한 구스이불인지 충전재부터 보셔야 하고, 부드러운 극세사인지 포근한 양털인지 커버 소재를 확인하시는 게 좋으며, 마지막으로 위생적인 관리를 위해 물세탁이 가능한지까지 확인해보시면 좋습니다. 구매 요령과 실사용자분들 리뷰 정리하여 선정한 다섯 가지 상품 추천 시작합니다. 오 위는 코멧 홈 양면 극세사 차렵이불입니다. 이만 원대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저렴이 겨울이불로 양면 모두 부드러운 극세사라 아주 포근하고 가성비가 좋아서 입문용으로 아주 좋습니다. 다만 극세사 특성상 정전기가 조금 발생할 수 있다는 점은 감안하셔야 합니다. 사 위는 Montheria 양털 캐시미어 이불입니다. 이건 귀여운 캐릭터 디자인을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으로 아이들이 아주 좋아하는 귀여운 디자인의 한쪽은 캐시미어 한쪽은 양털 느낌이라 아주 포근하고 부드럽습니다. 다만 캐릭터 디자인이라 어른들이 쓰기에는 조금 유치할 수 있어서 호불호가 갈릴 수 있다는 점 알아두셔야 합니다. 삼 위는 닥터김강 프리미엄 극세사 전기담요입니다. 이건 이불이랑 전기장판 기능을 합쳐놓은 아주 스마트한 제품으로 전자파 걱정 없는 안심 설계에 진드기 퇴치 기능까지 있어서 추위 많이 타시는 분들이나 부모님 선물용으로 아주 좋습니다. 다만 전기 제품이라 물 세탁할 때는 조심해야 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 위는 프리미엄 폴란드 구십오 퍼센트 구스다운 이불입니다. 이건 호텔 침실처럼 꾸미고 싶은 분들을 위한 프리미엄 구스 이불로 깃털처럼 아주 가벼운데 정말 따뜻하고 몸을 포근하게 감싸주는 복원력까지 완벽해서 수면의 질을 확 올려주는 끝판왕 제품입니다. 대망의 일 위는 디오프 양털 극세사 차렵이불입니다. 수많은 실사용 리뷰가 증명하는 실패 없는 베스트셀러입니다. 한쪽은 아주 부드러운 극세사고 다른 한쪽은 포근한 양털이라 취향에 맞게 쓸 수 있고 보온성도 아주 뛰어나며 세련된 투톤 컬러 디자인까지 더해져 단점을 찾기 어려운 최고의 겨울이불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드리고 영상 좌측 하단의 제품 보기나 고정 댓글 링크로 제품 구매 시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